LG컴퓨터의 최신 올인원 27V 코어 i7 인텔 12세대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만난 최고의 선택입니다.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디스플레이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어요.
Artlist.io.
인텔 12세대 코어 i7 프로세서의 강력한 처리 능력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부드럽게 수행하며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고품질 오디오와 풍부한 연결성으로 다양한 디바이스와의 호환성도 뛰어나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업무와 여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이 제품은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